피디님, 혹시 치간칫솔 사용해 보셨어요?
예전에 궁금해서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서 포기했어요.
음, 피디님이 치간칫솔이 들어가지 않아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사실 치간칫솔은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요. 제일 작은 사이즈부터 라지 사이즈까지 있네요. 보통 본인 치아에 맞는 치간칫솔을 선택하면 됩니다. 치간칫솔을 처음 사용하는 사람들은 제일 작은 사이즈부터 사용을 해보는 게 좋겠고, 본인이 치간칫솔을 넣었을 때 잇몸이 너무 아프거나 찔려서 상처가 나는 것 같다 하면은 그때마다 한 단계씩 작은 사이즈의 치간칫솔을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보통 치간칫솔은 일자 형태가 있고 L자 형태가 있어요. 일자형은 앞니에 사용을 하게 되고 L자형은 어금니 쪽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사용을 하실 때 철사를 구부리진 않고 이런 플라스틱 부분을 구부리면은 조금씩 각도를 바꿔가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치아와 치아 사이를 이렇게 사선으로 비스듬히 넣으면서 닦아주면 좋습니다. 이때 이게 들어갈 때 너무 뻑뻑하면 잇몸에 상처가 날 거고, 너무 헐거우면 치태 제거의 효과가 좀 떨어지겠죠. 간혹 가다가 치간칫솔을 사용하면 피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치간칫솔을 너무 큰 거를 사용한 거거나 그게 아니라면 잇몸에 염증이 많아서 그런 거니까 제대로 된 치간칫솔 사이즈를 사용한다면 잇몸에서 피가 나더라도 계속해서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